내가 가는 길이 정말 옳을까요? 다른 종교들에서도 서로 자기가 가는 길만이 옳다고 주장을 합니다. 우리가 가는 길이 정말 옳다면 과연 그 객관적인 증거는 있을까요? 오늘 우리는 그것을 만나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1907교회 김성근 목사입니다. 저는 중국에서 세 번의 죽음의 고비를 넘겼습니다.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시 또다시 살아나게 되었어요. 그 과정 속에서 저는 성경 통독 300독을 할 수가 있었어요. 한국에 와서도 또 한 번 죽음의 고비를 넘었어요. 하나님이 도우심과 수많은 깨달음과 은혜들을 이 책에 담아서 기록을 했습니다. 우리만의 길일까요? 혹시 다른 길도 있지 않을까요? 혹시 다른 길이 있다면 내가 가는 길이 틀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진실한 신앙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다 이 문제 앞에서 자유롭지 못할 거예요. 이것을 알 수 있는 가장 객관적인 방법은 있습니다. 하나님이 충분히 주셨다는 거예요. 이 증거를 우리가 만날 때 우리는 우리가 가는 이 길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은 태초부터 인간들에게 구원자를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. 그리고 구약의 수천 년 역사 동안 그 구원자에 대한 그림자들을 계속해서 인간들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. 과연 정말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가 맞다면 그 그림자와 우리가 만난 예수가 일치해야 됩니다. 이는 마치 자물쇠와 열쇠가 맞아야 문이 열리는 이치와 같은 이치예요. 구약의 그림자들과 우리가 만난 예수를 대조를 해보자는 거예요. 정말 자물쇠와 열쇠가 꼭 맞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. 영원한 세상에 대한 문이 열립니다. 하나님의 세상에 대한 문이 열립니다. 이 책에는 바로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. 구원이란 건 뭘까? 나는 정말 구원을 받았을까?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꼭 예수를 믿어야만 할까? 이렇게 흔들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신앙이 흔들리는 사람들, 내가 정말 바르게 믿기는 할까? 이렇게 흔들리는 사람들에게 저는 이 책을 추천하고 싶어요. 그런 사람들이 이 책을 본다면 구원의 기쁨을 만나게 될 거예요. 세상으로부터의 해방되는 기쁨을 만나게 될 거예요. 자유를 만나게 될 겁니다.